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국제전략연구실장 김완규입니다. 지난 수년간 신냉전이라고 불릴 정도로 양보 없는 전략경쟁 속에서 갈등과 대립으로 점철됐던 미중 양국 관계가 작년 팔월 펠로시 미 하원의장의 대만 방문과 올해 이월 중국의 정찰 풍선 사건 이후 더욱 악화되면서 세계의 초미의 관심을 모았던 바이든 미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간 정상회담이 지난 십일월 십오일 샌프란시스코에서 남쪽으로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우드사이드에 있는 중국식 정원이 있는 유서 깊은 대고택 파일롤리 에스테이트에서 열렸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은 국제사회에 큰 관심을 모았던 바이든과 시진핑 간 정상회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정상회담은 작년 십일월 십사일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양자가 첫 대면 회담을 가진 지 만 일 년하고 하루 만에 열린 것이자 시진핑이 트럼프 정부 시절인 이천십칠 년 사월 미국을 방문하여 트럼프와 정상회담을 가진 지 육 년 칠 개월 만에 미국을 방문하여 열린 정상회담으로 우크라이나전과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전쟁 등 글로벌 안보 환경이 요동치는 가운데 열려짐으로써 향후 국제정세의 가늠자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결과에 귀추가 주목되었습니다. 바이든과 시진핑은 네 시간에 걸친 회담에서 양자관계 이슈와 지역 및 글로벌 현안들을 논의하고 우크라이나와 중동에서 전쟁이 발생함으로써 국제정세의 불확실성이 증대되고 있는 현 시점에서 양국 관계를 안정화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데 공감하고 여러 분야에서 대화와 협력을 강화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구체적 합의사항을 보면 정상 간 직통 핫라인 개설과 펠로시 미 하원의장은 대만 방문 이후 중단되어 온 국방장관과 합참의장 등 군 고위급 소통 및 국방부 실무회담과 해당 군사안보협의체 회의, 작전지역 사령관 통화체계, 진통성 마약 펜타닐 단속 협력, 인공지능 분야 정부 간 대화 구축, 내년 초 운항노선 대폭 정설, 교육, 유학생, 청년, 문화, 스포츠, 기업교류 확대 등 이십여 개에 이르는 등 양 정상은 비록 공동 성명은 없었지만 이번 회담에서 일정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내년 대선을 앞두고 있는 바이든으로서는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중국과의 전략 경쟁을 벌이고 있는 와중에 우크라이나와 중동에서 두 개의 전쟁이 발발함으로써 외교안보 부담이 증가하자 최대 위협인 중국과의 우발적 군사 충돌을 방지하는 등 관계를 안정적으로 관리할 필요성이 제기되었고, 이에 따라 이번 회담에서 정상 간 핫라인 개설 및 군사소통 라인 재개에 합의함으로써 무력 충돌을 방지하는 안정장치 마련에 진전을 보이는 등 안정적인 관계 관리의 단초를 마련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로써 바이든은 대선을 앞두고 미국인들의 핵심 우려사항인 복잡한 국제관계를 다룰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미국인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바이든은 최근 미국 내에서 심각한 사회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 합성마약 펜타닐 단속에 펜타닐 원료 생산국인 중국과 협력하기로 합의함으로써 이 역시 대선을 앞둔 바이든에게 중요한 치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사회주의 정책 강화와 미국의 제재 강화에 따른 해외 투자자들의 탈중국화로 인한 경제 몰락, 고위 관리들의 부패 등으로 대내적으로 곤경에 직면하고 있는 시진핑으로서도 갈등 관계에 있는 미국과 관계 안정이 절실하였고, 이에 따라 이번 정상회담을 통해 미국과 관계가 안정하다는 것을 보임으로써 경제 회복을 위해 떠나간 해외 투자자들이 돌아오게 만드는 환경을 조성했을 뿐만 아니라 국민들에게 중국 이익을 수호하는 지도자로서 이미지와 함께 국제사회에서는 이번 정상회담이 샌프란시스코에서 개최되는 APEC 정상회의의 부수적인 행사가 아닌 별도의 공식적인 행사로 열림으로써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세계 강대국의 지도자로서 이미지를 과시하는 성과를 거두었다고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대내적 요인에 의해 양국 관계 안정에 필요했던 바이든과 시진핑 모두 이번 정상회담을 통해 관계 안정화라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양 정상은 그동안 양국 간 핵심적 이슈였던 대만 문제, 첨단기술 수출 통제 문제, 남중국해 문제, 인권 문제 등에는 기존 입장에 전혀 변화가 없고 대립과 충돌이 지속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대만 문제와 관련 시진핑은 대만 문제는 항상 미중 관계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민감한 문제라고 강조하면서 대만에 대한 무력 사용 가능 원칙은 유지하되 수년 안에 대만에 대한 군사적 행동 계획은 없다고 밝히면서도 미국은 대만 독립을 지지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구체적 행동으로 보여줘야 하고 대만을 무장시키는 것을 멈추고 중국의 평화 통일을 지지해야 한다면서 중국은 결국 통일될 것이고 반드시 통일돼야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바이든은 미국 입장은 평화와 안정 유지며 힘에 의한 일방적 현상 변경에 반대하는 하나의 중국 원칙에는 변함이 없다고 밝힌 뒤 중국이 대만의 선거 절차를 존중해야 하며 대만 총통 선거에 개입하지 말 것을 요구하는 등 상호 한치의 양보도 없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미국의 반도체, 인공지능 등의 첨단 기술 분야에 대한 대중 수출 및 투자 제한 등 제재에 대해 시진핑이 이러한 미국의 일방적 제재는 중국의 정당한 이익을 엄중하게 훼손하는 것이며 중국 과학기술 탄압하는 것은 중국 질 높은 발전을 억압하는 것이고 중국 인민의 발전 권리를 박탈하는 것이라고 강한 어조로 문제를 제기하자 바이든은 미국은 국내에서 그리고 세계의 동맹과 파트너와 함께 계속해서 미국의 힘의 근원이 되는 것에 투자할 것이라면서 미국에 맞서는 데 사용될 기술을 중국에 제공하지 않을 것이라고 응답하는 등 중국에 대한 경제 제재를 지속해 나갈 것임을 분명히 하였습니다. 남중국해 문제 등에 대해서도 시진핑이 기존의 여유권 주장을 거듭한 데 대해 바이든은 인도태평양 동맹 방어에 대한 미국의 철통 같은 공약을 재확인하면서 항행의 자유, 국제법 준수, 남중국해와 동중국해의 평화와 안정 유지를 강조하고 신장 위그루족 및 홍콩 인권 문제에 대해 우려를 표명하자 이에 대해 시진핑은 내정 간섭이라고 반발하는 등 기존의 이견과 대립을 그대로 유지하였습니다.
특히 양국 간 전략경제의 본질에 대해서 바이든이 미국과 중국은 경쟁을 하고 있으며 우리는 경쟁이 충돌로 비화하지 않도록 책임있게 경쟁을 관리해 나가야 한다고 말하는 등 관계 안정을 강조하면서도 미국은 언제나 미국의 국익, 미국의 가치, 미국의 동맹과 파트너를 옹호할 것이라고 언급하는 등 중국의 도전을 좌시하지 않겠다는 뜻을 분명히 한 데 대해서 시진핑 역시 미중 관계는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양자 관계이며 양국의 충돌의 결과는 누구도 감당할 수 없으며 중국은 미국을 추월하거나 대체할 생각이 없다라며 관계 안정 필요성을 인정하면서도 지구는 미중 양국을 모두 수용할 수 있을 만큼 크다라고 언급함으로써 과거 오바마 대통령 당시 중국의 세계 패권 야망을 담은 신형 대국 관계를 제시하면서 언급한 태평양은 양국을 수용할 만큼 크다라는 말을 에둘러 반복함으로써 바이든과 시진핑 모두 양국 간 패권 경쟁의 본질에 대한 인식에 전혀 변화가 없음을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이와 같이 양국 정상은 이번 정상회담에서 군사소통 라인 체계 등 무력 충돌 방지를 위한 안전장치를 마련하는 등 관계 안정화라는 일정 정도의 성과를 거두었으나 쌍무 핵심 현안들에 대해 여전히 이견과 대립을 드러냄으로써 양국관계 앞날이 결코 밝지만은 않을 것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더구나 군사소통 체계에 따라 미국은 아시아 지역에서 정기적인 정찰 비행과 항행의 자유작전을 마음 놓고 할 수 있게 되었다고 생각하게 되고 중국은 역내 미국의 해군 자산을 억제하기 위해 더욱 공세적으로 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다는 점에서 오히려 관계 안정화가 아닌 관계 악화를 가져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하겠습니다. 또한 해외 투자자들의 중국 회귀 전망과 관련해서도 이번 정상회담을 통한 미중관계 안정화 모습과 시진핑의 미국 기업인과의 만찬과 APEC 정상회의에서 해외 투자자들에 대한 따뜻한 조치를 취하겠다는 약속에도 불구하고 경제보다는 안보를 중시하는 시진핑 국정방향, 그리고 외국 기업도 간첩 혐의로 수사해 있는 반간첩법 강화 등 중국의 현실과 과거 중국의 각종 언행 불일치 사례를 보면서 해외 투자자들의 중국에 대한 불신이 여전하다는 점에서 해외 투자자들이 중국으로 돌아올지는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또한 정상회담이 끝난 후 기자회견에서 바이든이 시진핑을 독재자라고 호칭하고 중국이 이에 대해 마오닝 외교부 대변인을 통해 매우 잘못된 무책임한 정치적 조작이라고 반발하는 등 양 정상 간 불신이 매우 깊다는 점에서 양국과의 앞날에 어두운 그림자를 더욱 드리우고 있는 시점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정상회담은 바이든과 시진핑 모두 대화의 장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불가피한 대내적 정치 경제 요인으로 인해 성사되어 일부 성과를 거두었으나 권력을 향한 투쟁은 끝이 없고 용서도 없다고 믿으면서 중화민족 위대한 부흥을 추구하는 막스 레니즘의 공산국가인 중국과 하늘로부터 자유민주주의를 전 세계에 전파하라는 명백한 운명을 받았다고 믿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미국 간 국운을 건 패권 경쟁은 앞으로 더욱 치열하게 전개될 것이라는 점에서 이번 정상회담은 패권 경쟁의 대장정 속에서 잠시 숨을 돌리는 오월 동주요 적과의 동심이라고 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우리로서는 이러한 강대국 간 관계의 추이를 면밀히 주시하면서 국익국대화를 위한 정교한 대책을 마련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바이든과 시진핑의 정상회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세계 정세에 대한 시청자 여러분 올바른 이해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